반포 한강공원에서 사망한 고 손정민 군의 진실을 밝혀주세요. 아직까지 밝혀지고 있지 않는 고 손정민 군의 진실을 밝혀주세요. 억울하게 사망한 고 손정민 군의 진실을 밝혀주세요.
손정민 군 사건의 진실을 원합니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한다.
내일이면 사건 발생 두 달째입니다. 너무 많은 의혹을 발생시킨 고 손정민 군 사건입니다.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날 일 있을까요? 사람들이 납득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기에 계속 의심하고 외치고 있는 거겠죠? 제대로 밝혀지길, 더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꼭 진실이 드러나길 기원합니다.
손정민 군 사망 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손정민 사망사건의 진실규명을 요구합니다. 작은 돌들이 부딪히는 소리가 얼마나 큰지 귀 기울여 주십시오.
손정민 군 사망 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손정민 군 사망 사건의 진실을 요구한다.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손정민 군 사망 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꼭 진실을 밝혀주세요.
손정민 군 사망 사건의 진실을 요구한다. 우리는 진실을 알고 싶다. 손정민 군 사망 사건의 진실을 요구한다. 우리는 진실을 알고 싶다. 손정민 군 사망 사건의 진실을 요구한다. 우리는 진실을 알고 싶다.
손정민 군 사건의 진실을 요구한다. 일. 원본 씨씨티비를 공개하라. 이. 정민 군의 뺨과 머리 뒤 상처는 팩트다. 원인을 규명하라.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한다. 곧 진실이 밝혀지길 바랍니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한다. 작은 돌들의 외침을 들어라.
손정민 군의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손정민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한다. 손정민 사망사건의 진실을 강력히 요구한다.
손정민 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서초경찰서의 이해 안 가는 미진한 수사와 정부의 대처에 국민들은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공정하고 철저한 수사로 진실을 밝혀주세요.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손정민 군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한 그날의 진실이 꼭 밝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치안을 목적으로 전국 도처에 설치한 씨씨티비 원본은 최소한 사건 사고의 당사자나 가족에게는 사건 사고의 진실 규명을 위해 보여줬다는 기사를 종종 접할 수 있었는데, 손정민 군 사건의 경우에는 씨씨티비 원본을 부모님께 보여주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수사기관에 묻고 싶습니다. 누구나 법 앞에 평등하다면서 왜 수사를 편파적으로 하고 씨씨티비 원본을 선택적으로 공개합니까? 이것이 평등한 것입니까? 사건의 진실 규명을 위해 최소한 유가족에게는 씨씨티비 원본을 공개해야 하며 제기된 의혹에 대해서는 수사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 규명을 요구합니다.
손정민 군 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처음엔 한강에서 대학생들이 술 먹고 일어난 사고로만 생각했었는데 동석자와 그 부모의 비정상적이고 비상식적인 행동을 보며 단순 사고가 아니란 의혹으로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거짓되지 않고 보이는 대로 냉철하게 합리적인 분석으로 진실을 밝히시는 피집사님의 영상을 보며 동참하고 싶어 영상 올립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집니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밝혀주세요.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국민 모두가 안전하게 보호받는 대한민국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밝혀주세요. 우리 아이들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세요. 경찰관들의 양심선언 부탁드립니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진실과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에서 가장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경찰분들께서는 더 이상 침묵하지 마십시오. 거짓에 저항하시고 그대들의 본분을 기억하십시오. 가족과 이웃을 지켜주십시오. 진실을 외치는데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대들 가슴속 양심을 배신하지 마십시오. 단 한 번만이라도 상상해 보셨습니까? 가족의 부재가 가져다주는 뼈를 깎는 아픔을. 그 부재는 우리가 인간으로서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슬픔이며 고통입니다. 대한민국의 십오만 경찰분들, 당신들이 외치는 정의는 도대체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대들이 보호해야 할 국민이 비명에 갔습니다. 그 죽음에는 분명히 수많은 의문점들이 있고 그 의문점들을 밝히는 것이 경찰의 임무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당신들의 양심에게 화답하십시오. 대한민국의 정의는 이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경찰분들, 그대들이 지켜야 하는 국민들은 이 나라 이 땅의 진짜 주인들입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강력히 촉구합니다. 거짓에 저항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모든 집단 지성인들이 함께 할 것이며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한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밝혀주세요. 우리 아이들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세요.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손정민 군의 사건을 겨우 두 달간만 조사하고 끝날 수는 없습니다. 여러 가지 정황들 그리고 의심스러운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살펴보고 집중 수사, 조사를 해서 한 점의 의혹도 없이 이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 마무리가 돼야 안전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진실이 바르게 규명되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국민들은 끝까지 함께 할 것입니다. 고 손정민 군 사망사건의 진실을 요구합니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에 대한 경찰의 부실 수사를 규탄하며 국민은 검찰의 엄정 수사를 촉구합니다. 손정민 군 사망사건에 많은 의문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초경찰서는 유월 이십구일 변사사건에 대한 심의위원회 결정에 따라 내사를 종결하였습니다. 이는 경찰에게 주어진 수사 종결권을 악용하는 행위라고 보여집니다. 서초경찰서의 내사 종결이라는 결정을 통해 많은 국민은 경찰의 민낯을 제대로 보게 되었고 또 경찰을 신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진실을 알고도 외면하는 서초경찰서. 국민은 덮으려고 하는 진실을 알고 싶습니다. 유가족은 반포한강공원과 편의점 내에 치안을 목적으로 설치한 씨씨티비 원본을 제대로 확인하지도 못했습니다. 오십이만 명이 넘는 국민청원이 기간이 만료되었음에도 국민은 아무런 대답도 듣지 못했습니다. 국민은 자유, 평등, 정의가 실현되는 법치국가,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바랍니다. 손정민 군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한 그날의 진실을 검찰이 엄정하게 수사하여 밝혀줄 것이라고 믿습니다.